시인의 나무에는 해마다 붉은 꽃이 핀다. 려원. 시의 모든 가지는 봉우리들이 있다. 나만의 색을 터뜨려야 시의 향기가 짙다. 시인은 나이테가 많아도 늘 푸른 상록수다. 내가 좋아하는 세상만 보지 말고 다채로운 색을 보고 다양한 시를 적어야 한다. 과감함과 감각적인 사람은 세련된 언어가 묻어난다. 시는 굳이 거창하지 않아도 너무 기교를 부리지 않아도 된다. 가볍게 읽히면서도 사유가 깊은 작품은 시대, 세대를 초월하여 누구나 공감하며 어디서든 꺼내기 좋은 시다. 완전한 기억은 없다. 그렇다고 완전한 현재도 존재하지 않는다. 기억은 점점 흐려지고 기억 반과 상상 반으로 시는 더해진다. 여성인 나는 주로 음향을 통하여 생성에 이르게 한다. 그래서 여성의 몸과 정신 그리고 삶의 다양한 경험을 섬세하고 깊이 있게 작품을 사유한다. 시적 화자를 잠재되어 있는 또 다른 여성을 설정하는 경우가 많다. 그렇게 더욱 과감하고 다양한 감정을 이끌어내기 쉽다. 너무 조용하면 집중이 안 된다. 때론 집은 기분도 우울하고 답답한 공간이 되기도 한다. 그럴 때면 무작정 노트북과 시집 몇 권을 들고 가까운 카페로 간다. 젊은 연인들의 모습과 소곤소곤 얘기하는 백색 소음은 정말 우울한 기분을 전환하는 좋은 에너지이다. 아메리카노 한 잔을 시켜놓고 쾌적한 시간이라도 보상을 주고 마음껏 끄적인다. 창작은 열중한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작품이 나오는 건 아니다. 빈둥거리며 놀면서도 갑자기 시상이 떠오를 때가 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반드시 한 줄이라도 메모하는 습관을 길러야 한다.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미용실 대기시간, 길을 걸을 때 주위를 관찰하는 등 주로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면 무엇이든 좋은 재료가 될 수 있다. 발상만 좋으면 요리는 언제든 할 수 있다. 아무리 좋은 작품이라도 이미 맛본 맛이라면 관심을 끌 수 없다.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도전 정신이 있어야 한다. 최근 발간한 이인철 시인의 아이 인류를 보면 미래 사회에 대한 상상력을 바탕으로 쓴 작품으로 기존의 시 형식과 다르다. 터무니없는 상상이라면 공감하기 어렵겠지만 논리의 일관성과 근거나 논리적 맥락을 가지고 있기에 공감대를 형성한다. 시인의 혈액형은 M이다. 이러한 상상력은 단숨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수백 번이고 자투리 시간을 활용한 결과물이자 도전 정신일 것이다. 여성의 몸과 자연의 연결. 여성의 몸은 자연, 특히 바람꽃과 같은 섬세하고 강인한 식물과 연결되어 있다. 여성의 몸은 단순한 생물학적 존재를 넘어 자연의 순환과 변화를 담는 그릇이자 자연의 아름다움과 고통을 동시에 지닌 존재로 표현된다. 삶의 고통과 여성으로서 겪는 육체적, 정신적 고통, 사회적 억압 등이 솔직하게 드러나 있다. 그러나 이러한 고통은 단순한 비극으로 그치지 않고 성장과 변화의 밑거름이 된다. 파고의 높이만큼 자아를 발견하고 더욱 강인해지고 성숙해지는 과정이 시에 담긴다. 기억과 상실, 과거의 기억, 특히 상처받았던 기억들이 시에 자주 등장한다. 이는 단순한 해고가 아닌 현재의 자아를 형성한 중요한 경험으로서 기억과 상실을 통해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을 보여준다. 정체성의 탐색, 여성으로서 시인으로서 한 인간으로서의 정체성을 끊임없이 탐구하는 모습이 시 전반에 나타난다. 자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주변 세계와의 관계를 통해 자아를 발견하고 정립해 나가는 과정을 보여준다.
자연물의 상징적 의미 부여. 고래, 사막, 바다, 호수, 물고기, 포도, 꽃, 눈, 토끼, 고양이, 호두 등 자연물이 핵심적인 상징으로 활용된다. 단순한 풍경 묘사를 넘어 내면의 갈증, 고독, 사랑, 이별, 성장 등 추상적인 감정과 개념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도구로 가능하다. 예를 들어 모비딕은 억압된 욕망이나 자아의 표출을 상징하고, 사막은 고독과 갈망의 공간으로, 포도밭은 풍요와 사랑의 공간으로 해석될 수 있다. 시에는 다양한 상징과 은유가 사용되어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적인 이미지로 표현한다. 꽃이 꺼지는 순간은 죽음이나 삶의 소멸을, 곤드레 나물은 아버지의 삶과 기억을, 포상기태는 삶의 덧없음과 불안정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젖꼭지 나무로 불리는 무화과는 모성애의 젖먹이 시절의 기억을 환기시키는 은유다. 이러한 상징들은 다층적인 의미 해석을 가능하게 한다. 초현실적이고 비유적인 표현. 물고기가 사막을 끌어당기고 있다. 푸른 비늘 물고기들이 밤마다 지느러미 흔드는 호수 등의 표현은 현실과 비현실의 경계를 넘나들며 독특한 이미지를 창출한다. 이는 시적 상상력의 폭을 넓히고 독자의 해석을 유도하는 효과를 가져온다. 색채의 대비와 조화, 흰색, 하얀 고래, 눈, 토끼, 웨딩드레스, 푸른색, 바다, 물고기, 붉은색, 앵두, 혈흔, 노을 등 다양한 색채가 사용되며 이들의 대비와 조화는 시의 분위기와 감정의 흐름을 효과적으로 드러낸다. 결론적으로 주로 시적 화법은 독창적이고 감각적인 이미지와 상징, 그리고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한 서정적인 표현이 특징이다. 짧고 간결한 문장과 정확한 시어 선택은 시의 힘을 더욱 강화시키는 요소로 작용한다. 현실적인 주제를 다루면서도 아름다운 언어와 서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여 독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시를 쓰는 시인이라고 말하고 싶다.
시와 사람 이천이십오 년 가을호에 게재된 내용.